백석대와 백석문화대 가을 캠퍼스를 복음으로 물들이고 있는 대규모 연합전도축제 리턴 페스티벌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애니메이션 킹 오브 킹스가 첨단 미디어로 되살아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구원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전시 소식 잠시 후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30일 CTS 뉴스입니다. 최근 대학가에서는 교내 전도의 어려움이 더욱 커지고 있는 가운데 백석대와 백석문화대가 대규모 전도 축제를 열고 가을 캠퍼스를 복음으로 물들이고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캠퍼스 곳곳에서 펼쳐지는 영적 생명운동의 뜨거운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최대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백석대학교와 백석문화대학교 캠퍼스가 가을 하늘 아름다운 단풍처럼 복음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교내 베데스다 공원에서는 푸드트럭에서 갓 만든 추러스와 핫도그 냄새가 진동하고 전도카페 부스에서는 아메리카노를 기다리는 학생들의 긴 줄이 이어집니다. 푸드트럭과 전도카페를 운영하는 이들은 다름 아닌 교직원과 학부 선교부 그리고 선교단체 소속 학생들입니다. 나흘간 교내 주요 거점인 본부동, 진리관, 조형관 등 캠퍼스 전역에서 열리고 있는 리턴 페스티벌 현장입니다. 캠퍼스의 학생들을 그리스도에게란 주제처럼 이번 축제는 교내 전도를 통해 영적 생명운동을 실천하고 학원 복음화에 기여하려는 강력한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교목실, 교직원, 교회, 선교단체, 선교부 등 총 30여 개 팀이 협력해 따뜻한 환대와 함께 복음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저희 백석학원은 학원 복음화의 설립 정신을 가지고 시작하였고, 특히 작년부터 채플과 기독교 교양 과목 이외에 직접 전도를 실행하고 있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놀라운 열매를 주셨습니다. 작년에도 2,424명의 결신자를 주셨고 400여 명의 세례자를 우리가 확인하게 되었는데요. 올해 벌써 2,500명을 넘었고 500명의 이제 세례자를 저희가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눈에 보이는 놀라운 결실은 캠퍼스 모든 구성원의 한마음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교직원과 학생들은 평상시에 전도 활동을 축제 기간에 더욱 집중적으로 모아 힘을 합쳤습니다. 캠퍼스 전도에 부담을 느끼는 학생들이 많은 현실 속에서 페스티벌 형식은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교회와 오륜교회, 선교단체들도 이 복음화의 열기에 동참했습니다.
여기 와서 또 청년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복음을 전하고 또 축제를 통해서 또 선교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이 캠퍼스 처음 와봤는데요. 캠퍼스 굉장히 잘 돼 있고 크다는 생각을 했고 학생들이 너무 많아서 놀랐습니다.
학교 차원에서 페스티벌을 준비하고 거기에 함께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축제 분위기로 친구들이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그 부분이 너무 좋아서 열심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한 번이라도 복음을 더 들어서 하나님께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JYM 선교회 등 선교단체들은 팝콘 나눔과 말씀카드 뽑기 등 각 특성을 살린 전도 전략을 통해 학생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갑니다.
저희는 지금 이제 팝콘 부스 운영하면서 말씀카드 뽑기 이제 부스 운영하고 있습니다. 말씀카드 뽑을 때마다 이제 말씀카드 설명해주고 이후에 팝콘 주면서 이제 그 오는 친구들에게 이제 결신자 카드 작성하면서 이렇게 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청년 복음화율 5% 이하 시대, 백석대학교와 백석문화대학교 모든 구성원들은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가자는 리턴의 소명 아래 가을 캠퍼스를 복음으로 물들이고 있습니다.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
성경의 장면을 첨단 미디어로 재현한 전시가 열립니다. 우리나라에서 만들어 세계에서 흥행한 애니메이션 킹 오브 킹스를 기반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구원의 여정을 체험할 수 있는데요. 사랑의 본질과 치유의 메시지를 누구나 느낄 수 있는 전시 현장에 이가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물속에 잠긴 듯한 공간에서 머리 위로 손을 뻗자 화면이 바뀌며 예수 그리스도가 손을 내밉니다. 우리나라에서 만든 성경 애니메이션 킹 오브 킹스에서 물에 빠진 베드로를 예수가 구해주는 장면인데 관객이 직접 베드로의 시점에서 체험할 수 있도록 구현했습니다. 영화에서 담지 못한 위대한 사랑 이야기를 이어가는 킹 오브 킹스 전시는 성경의 메시지와 첨단 미디어 기술이 만났습니다.
기독교 성경에 대한 내용들을 좀 더 현대적이고 세련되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을 했었고요. 성경의 내용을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할 수 있는 어떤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전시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미디어 파사드 등 다양한 영상 전시를 선보여온 국내 대표 영상 스튜디오 자이언트 스텝이 총괄한 이번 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희생, 부활에 이르는 구원의 여정을 5개의 테마 공간에서 입체적으로 경험하도록 했습니다. 특히 예수 그리스도를 잘 모르는 사람이라도 사랑의 본질을 되새기며 다양한 형태로 느낄 수 있습니다. 관람객의 참여가 필수적인 인터랙티브 공간도 마련돼 사랑의 개념을 확장하고 상처를 치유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예수님에게서 배운 우리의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우리 안의 사랑으로 확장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장, 그것을 통한 어떤 실험의 장입니다. 이해, 그리고 위로, 치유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어떤 담백한 그런 사랑의 경험의 장을 함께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성경 애니메이션 킹 오브 킹스를 감독 제작한 장성호 감독은 성경에 기반한 전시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강력하게 느낄 수 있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애니메이션이 원작이 아니라 성경이 원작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서에 기반해서 정말 감동을 주는 요소들이 많이 있으니까 주님의 사랑을 훨씬 더 강력하게 직접적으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위대한 사랑 이야기를 담은 The Greatest Love King of Kings 전시는 2026년 4월 30일까지 진행합니다. CTS 뉴스 이가영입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가 이종화 총회장 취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에서 이종화 총회장은 하나님이 부르신 소명 앞에 순종하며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취임 인사를 전했습니다. 충남 초대교회에서 열린 예배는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김종생 총무, 한기장복지재단 보경규 목사와 김동일 보령시장 등이 참석해 축사를 전했습니다. 전국 17개 광역시도 기독교총연합회가 경기도 연합대성회를 개최했습니다. 성회의 주 강사로 나선 윤호균 대표 총재는 교회가 예배와 신앙의 중심지이며 교회를 통해 한국교회가 부흥을 이룰 수 있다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번 대성회는 전국 17개 광역시도 임원단과 경기도 지역 교회가 연합해 열렸으며 참석자들은 합심기도를 통해 국가와 민족 부흥을 위해 다같이 기도했습니다. 앞으로 전국 17개 광역시도 기독교총연합회는 평양 대부흥을 기념하기 위해 2027 한국교회 부흥 대성회를 준비 중이며 지역 복음화를 위해 연합 대성회도 지속적으로 개최할 예정입니다. 국민일보 목회자 포럼과 신길교회가 혼란의 시대 속에서 한국교회의 새로운 희망을 모색하는 한국교회 희망찾기 열린 토론 광장을 개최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여러 교사에서 선택적인 성경을 교재하는 이게 시비가 이렇게 들끓었다가 1년 전에
신길교회 이기용 목사는 27일 기자간담회를 열고 작금은 교회가 세상의 문제를 논하기보다 스스로의 정체성과 사명을 회복해야 할 때라며 열린 토론 광장이 한국교회가 다시 일어서고 하나님 뜻 안에서 방향을 재정립하는 출발점이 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저기 뒤에 그 아까 목사님 바이블 쪽에도
특히 이 목사는 일방적인 강연이 아닌 패널 중심의 참여형 대화와 SNS를 활용한 현장 토론으로 준비하고 있다며 각 교단과 세대, 지역을 대표하는 목회자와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한국교회의 현실을 진단하고 회복과 연합의 길을 함께 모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일종 두기고리가 돼야 되지만 그 시도에는 거의 열린 토론 광장인데 답을 잡고 방향을 잡아가지 않겠다고 해서 한국교회 내부적으로도 이제는 선교를 하는 한국교회가 아니라 선교를 받아야 되는 아주 중요한 생존에 어떻게 보면 기로에 서 있습니다. 한국교회라는 이 좋은 복음의 이미지가 딜리버리가 된다면, 그리고 또 이런 운동장 필드를 통해서 건강한 분들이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네트워크가 이루어진다면 이런 이제 필드는 계속 갈 수 있겠죠.
한국교회 희망찾기 열린 토론 광장은 오는 11월 6일 오전 10시 서울 신길교회에서 열립니다. 유튜브 생중계로 댓글을 통해 자유롭게 의견을 개진할 수 있으며 온 오프라인 참가자들을 위한 태블릿 PC와 상품권 등 다양한 경품 추첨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국교회 청빙 실태와 인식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가 지난 5월 15일부터 6월 10일까지 전국의 담임 목사 500명, 교회 출석자 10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 결과를 보면 담임 목사 후보 가운데 평가 중점 사항은 성품이 가장 중요하게 고려됐습니다. 청빙 담임 목사 조건에 대해서는 학력 무방, 50대 초중반, 전통보다는 새로운 변화 발전 추구 순이었습니다. 성도들이 새 담임 목사에게 바라는 우선 과제는 교회의 새로운 변화와 발전이 뽑혔습니다. 목대연이 주최한 세미나에서는 조사 결과를 토대로 바람직한 청빙 방향이 제시됐으며 모범 사례로 지구촌 교회의 청빙 과정이 소개됐습니다. 성경적 세계관을 교육하는 험블 미니스트리 단체가 청소년을 대상으로 pro-life 비전 캠프를 모집합니다. 미국 현지 투어로 성경적 세계관을 경험하는 청소년 pro-life 비전 캠프는 정책 오피니언 리더, 미디어 스토리텔러 등 현시대 기독 리더로서 발돋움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2026년 1월 14일부터 25일까지 열리는 청소년 pro-life 비전 캠프는 오는 11월 30일까지 신청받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기관지 한국기독공보가 이재규 신임사장 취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교계와 정계 인사를 포함한 내빈 200여 명이 참석한 예배에서 이재규 신임사장은 시대의 변화를 선도하는 언론으로서 한국교회와 사회를 잇는 소통의 창이 될 것이라며 문명사적 대전환기 속 인공지능 시대에 지면 매체의 장점을 살려 위기를 기회로 만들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한국기독공보 이재규 신임사장은 cts기독교TV 지사장, C채널 방송 대외협력, 경영지원본부 상무 등을 역임했습니다. CTS 기독교TV가 창사 30주년을 맞아 christian의 아름다운 노년생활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세미나에서는 하이패밀리 송길원 목사를 비롯해 키움 에셋 플래너 김의수 센터장, 한국애도심리상담협회 윤득형 박사가 노년의 삶, 소비 습관 등을 주제로 강의했습니다. CTS 측은 건강한 노년 생활의 방향을 제시하기 위해 이번 연속 강연을 마련했다며 오는 12월 2차 세미나를 계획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CTS 뉴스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지역별 소식입니다. 이리 신광교회 산하 신광복지재단이 익산시에 다함께 복지센터 10호를 개소했습니다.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복지공동체를 세우며 더 많은 이웃에게 따뜻한 돌봄과 나눔의 손길을 전할 계획인데요. 장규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밝은 웃음과 찬양이 울려 퍼지는 가운데 익산시 다함께 복지센터 10호가 문을 열었습니다. 익산시는 시민 누구나 돌봄 서비스를 누릴 수 있도록 다함께 복지센터를 확충했습니다. 이번 10호는 신광복지재단이 운영을 담당하게 됐습니다. 개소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신광복지재단 권호국 이사장은 이번 돌봄센터가 하나님 나라의 프로젝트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저희 교회의 6가지 핵심 가치 중에 다섯 번째가 교회의 벽을 넘어 하나님 나라를 실현하는 사역이라는 가치를 갖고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우리가 이 돌봄센터를 통해 지역에 있는 아이들 또 부모님들을 잘 섬기고 또 기독교적인 사랑이 이 센터를 통해 흘러가서 우리 교회와 이 센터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자 합니다.
신광복지재단은 작은 자를 차별하지 않고 가치와 감동이 있는 복지를 추구하며 섬김에 힘써왔습니다. 재단은 신광노인복지센터, 신광의 집 등 지역 내 아동과 노인을 위한 복지사업을 펼치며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다함께 돌봄센터 10호는 그 일환으로 아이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길 예정입니다. 센터는 배움과 보살핌이 함께 이루어지는 공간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맞벌이 가정과 돌봄이 필요한 가정이 늘어나는 지역사회를 위해 아이들에게 작은 천국을 제공하여 따뜻한 환경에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다함께 돌봄센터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이제 제10호 다함께 돌봄센터를 지었는데 모든 주체들이 단체나 기관들이 함께 또 이런 기관들을 운영해 가면서 아이들이 정말로 키우기 좋은 또 이렇게 자라기 좋은 그런 환경을 위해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신광복지재단은 앞으로도 복지 현장을 통해 이웃과 함께하는 따뜻한 변화를 만들어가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지역사회를 섬기는 사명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CTS 뉴스 장규민입니다.
아프리카 어린이들의 식수 지원 글로벌 캠페인 2025 글로벌 6K for Water가 율하 체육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월드비전 대구 경북사업본부가 준비한 이번 행사는 대구 경북 시민 2,300여 명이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아프리카 어린이들이 물을 얻기 위해 걷는 평균 거리인 6km를 직접 걸으며 그들의 어려움을 체험했습니다. 이날 모인 참가비는 아프리카 지역의 식수 개선 사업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 어린아이들이 깨끗한 물을 먹어서 병에 안 걸리고 그다음에 교육을 받을 수가 있고 이 펌프를 통해서 물을 제공함으로 인해 가지고 농사를 지을 수 있고 그러면서 소득이 생기고 그러면서 가정이 윤택해지고 더 나아가서 지역이 이제 자립이 되는 그러한 좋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달리기가 한 아이를 구하고 한 마을을 자립시키는 놀라운 효과가 있게 됩니다.
한국교정시문학회가 대전시청에서 희망의 빛, 희망의 여정을 주제로 한국교정시화전을 개최했습니다. 오픈식에서 새희망교화센터 김성기 이사장은 시문학회를 통해 수용자의 정서적 안정감과 존재 가치를 깨닫고 내면의 희망의 불빛이 켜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수용자의 시 14편을 비롯해 총 40편의 작품이 전시된 가운데 정다겸 시인의 시낭송과 최완성 화백의 퍼포먼스, 축주 등 다채로운 순서로 이어졌으며 특별히 아프리카 말라위 카체리 여자 교도소장이 참석해 축사를 전했습니다. 한편 새희망교화센터는 아프리카 에티오피아의 시범교도소 건립을 추진하며 교정선교의 국제적 확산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하남 미사동에 자리한 미사목민교회가 새성전 입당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입당 예배 설교를 전한 두레 공동체 운동본부 대표 김진홍 목사는 미사목민교회가 건강한 교회로 성장해가길 기대한다며 담임 목사와 성도들이 하나 돼 지역 복음화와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일에 힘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어 미사목민교회 이정목 목사는 인사에서 교회의 성장과 사역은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며 앞으로도 이웃을 섬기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2019년 창립된 미사목민교회는 예수님이 주인이신 교회, 모든 이에게 열려있는 교회 등 5가지 원칙을 세우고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선교와 나눔 사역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국내 제주기점 항로 1위 선사로 큰 사랑을 받는 주식회사 씨월드 고속훼리가 지역 아동 100여 명을 초청해 이틀간의 제주여행을 지원하는 사랑투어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21회째를 맞은 시월드 고속훼리의 사랑 투어는 목포 신안 진도군의 아동복지활동기관 드림스타트와 연계한 행사로 시월드 고속훼리의 퀸제 노비아호를 타고 제주 아르떼 뮤지엄 스카이 워터쇼를 관람하고 감귤 따기 체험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혁영 회장은 작은 나눔이지만 아이들이 새로운 세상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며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기업이 되도록 더욱 힘쓰겠다는 행사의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경남 성시화운동본부가 제834회 열린 조찬기도회를 열었습니다. 예배에서 고신 직전총회장 정태진 목사는 황폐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신다며 지금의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이 다시 일하실 것을 믿자고 전했습니다. 이어 기도회에서 참석자들은 나라와 민족의 영적 회복과 다음 세대의 신앙 회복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경남 성시화운동본부는 17년간 매주 나라와 민족, 경남의 복음화를 위해 기도해오고 있습니다. 부산 대흥교회가 지역 어르신들을 초청해 요트 체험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부산 대흥교회와 사단법인 빛을 나누는 사람들이 함께 진행한 이번 행사에는 지역 어르신 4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요트는 해운대 동백섬과 마린시티, 광안대교를 차례로 돌았으며 체험 후에는 교회가 준비한 삼계탕 나눔의 순서도 진행했습니다. 부산 대흥교회는 함께 웃고 함께 웃는 교회를 목표로 다양한 지역사회 나눔 사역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사랑한다 현진아 헤세드. 장기옥 목사가 아들의 죽음 이후 태국 쌍아오 마을을 오가며 기록한 21년 여정을 책으로 펴냈습니다. 14살 아들의 순교를 계기로 해외 선교에 나서게 된 이야기입니다. 2007년 사랑한다 현진아, 2022년 사랑한다 현진아 토브에 이은 세 번째 책으로 태국에서 선교관과 기념교회 세우는 과정을 담았습니다. 제목에 붙은 헤세드는 언약의 은혜를 뜻하는 히브리어로 절망 너머 언약의 길을 걸어온 저자의 신앙 고백을 요약한 말입니다. 책은 다큐멘터리 형식의 선교 일기로 상실이 사명으로 확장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기독교, 로마를 뒤흔든 낯선 종교. 신약학자 니제이 굽타 교수가 1세기 로마 사회에서 이상한 종교로 불렸던 초기 그리스도인의 믿음과 예배, 삶의 방식을 탐구한 책입니다.
로마 사회가 예식과 제사로 신을 달래던 시대, 기독인들은 거창한 신전 없이도 함께 모여 신과 직접 교류하는 당시로서는 독특한 신앙을 가졌습니다. 굽타 교수는 그들의 믿음, 예배, 공동체 생활을 동시대 로마 종교에 견줘 하나씩 살피며 왜 그들이 고대 로마인에게 위험하면서도 매력적인 존재로 보였는지 설명합니다. 초대교회가 처한 환경과 그들의 문화를 입체적으로 들여다보고 싶은 분, 또 시대를 초월한 신앙의 본질을 고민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해설서 생각 없음입니다. 생각 없음은 황영식 목사가 C.S. 루이스의 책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를 오늘날에 맞게 해석한 책입니다. 현대인이 빠져있는 이른바 조용한 분주함 속에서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는 생각 없음 상태를 비판합니다. 또 C.S. 루이스가 말한 악마의 전략을 해부해 영적 무감각이 어떻게 우리 삶에 스며드는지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각 장마다 사례와 질문을 배치해 개인 묵상은 물론 공동체 나눔에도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영적 분별력을 회복하고 바쁜 일상 속에서 신앙의 초점을 다시 잡는 데 도움이 되는 책입니다. 지금까지 한 주간의 문화가 소식이었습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복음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회개 용서 운동, 성령의 임재를 간절히 구하는 기도 성령 운동, 오직 말씀과 기도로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회복할 때 나라와 민족을 살리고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바로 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으로 하나 되는 한국교회. 개혁주의 생명신학이 예수 생명의 마중물이 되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기독교 대학의 글로벌 리더 백석대학교와 백석총회가 함께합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최저 기온은 7도에서 17도, 최고 기온은 18도에서 22도가 되겠습니다. 주간 날씨 예보입니다. 11월 5일 제주도에 비가 오겠습니다.
100만인 기도운동에 새롭게 참여하신 분들입니다. 100만인 기도운동을 통해 보내주신 후원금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를 향한 CTS의 영상선교 사역을 위해 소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CTS 뉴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